오, 야, 또 있, 또 있어. 이건 뭐야? 야, <laughs> 야, 야, 동지를 만났다.
미친. 변태를 오해, 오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잠깐만. 내가 몸무리하게 되는구나, 이러면. 죄송하네. 어, 딴 데 가야겠다. 산기슭에서 아만 찾아보라고요? 음, 어디 가야 되나? 아, 저기 가야 되는구나. 이거 근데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여기 맵 찍게 되면은 뭐 화살표 같은 걸로 여기로 가야 된다 이런 방향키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 타고 상, 타고 다닌 상태에서 공격 못하네. 음. 음. 오, 씨, 착용감 좋다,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무과금이 가능한 마비노기 느낌이야.
마비노기 따위랑 비교하지 마.
아니, 그 시스템이. 뭐, 마비노기도 만약에 거기서 무과금이 됐으면, 그러면 좀 그랬겠지? 뭐, 뭐, 뭔 소리야? 아, 소리 좀 줄여서 다행이다. <laughs> 어우, 씨, 나 깜짝 놀랐어. 아, 나 근데 진짜 자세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진짜.
나도 존나 존나 <laughs> 근엄하게 타고 다녀, 씨발.
오, 요번에 나 스킬 배웠어. 낙뢰. 오, 사스케가 됐네. 사스, 사스케가 됐어, 이제. 어, 감전 상태로 만든다. 딜 꽤 센데, 이거? 그리고 한번 써볼게, 이거. 오! 오, 사스케. 어, 딜에 대한 차이는 없네. 근데 방어 쉴드가 육만 올라왔는데?
뭐야, 너 피 왜, 왜 안 보이냐? 너 원래 피가 하얀색이야?
<laughs> 야, 데미지 천 올라갔어. 뭐라. 아, 저거 포탈 해야 돼. 이거를 신경을 아직 못 쓰고 있는데. 포탈 해야지. 이번에 했다. 아까 안 해가지고 혼났는데. 와, 캐 진짜 이쁘다. 저런 거 춤 같은 것도 이제 받는 거지.
음, 사고 이러는 거야. 근데 사고 이러는 것도 막 퀘스트 게임이면 받고 그래.
오.
생각보다 심하게 역병이 퍼져 있어요. 시체를 태우는 연기로 하늘이 검게 물들었군요.
으, 징그러워. 어, 개 징그러워.
계속 치료를 하고 있지만 회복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 초소를 지킬 병력이 부족합니다. 모험가님, 이곳의 병사분들을 좀 도와주시겠어요?
우리 귀여운 두콩이.
그리고 퀘스트가 쉽네. 막 크게 어려운 게 많이 없어. 오, 뭐야? 뭐야 이거? 뭐 한 번에 다, 다 해주셨는데? 뭐지?
아씨, 나도 서버만 같으면 할 들어가는 건데.
<laughs> 아니, 이게 나는 핥는다는 게 더 존나 웃긴 것 같아. <laughs> 할 들어가는 건데.
아,
게임, 게임 너무 재밌네, 이런 게. 야, 근데 국경 감시 초소의 부서진 방책 수리는 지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다, 다한테 시키냐, 이거. 자, 이제 우리 포젠타시랑 대화를 하라고 하는데, 이분이시죠? 아, 이게 아니라. 자, 역병충. 어? 어? 나 경험치. 아, 아니구나. 아, 나 원정대 레벨이 오른 거구나. 어. 원정대 레벨이 오른 거네. 자, 내부 수색. 자, 격려. 기공사가 대충 이렇게 근접하는 인파이터인가 보네. 자, 질병 주머니. 요거, 요거. 동굴 내부로 이동하기. 그리고 여기서 악마들을 처치하기. 이거는 이거 쓰면 끝. 나루토니. 꿍. 그리고 생각보다 이거 하드, 하드거든요. 어, 딜 꽤 나옵니다, 저. 모모코는 나중에 친구분들하고 오셔요. 모모코를 친구들이랑 오라고요?
모코코.
아, 모코코.
그, 이 맵에서 모코코를 또 찾아야 돼.
아, 아, 그 말씀 하신 거구나.
그 찾는 거를 나중에 정창님이랑 잼팟이랑.
아, 그죠, 그죠. 그럼 되지. 이게 던전 한 번에 근데 맵이 진짜 길긴 길다. 던전들이 보면. 아, 스킵이요? 알겠습니다. 오. <laughs> 오, 레벨업! 나이스. 레벨업 나이스. <gasps> 얌얌해도 될까요?
저의 이,
저거 저, 저분한테 안 떠.
아, 안 떠? 아. <gasps> 나이스. 오, 이제 뭐 영상 있네요.
길레한 마하물라카 레올메이올마이르.